혹시 방금 식사를 했는데도 돌아서면 허기가 지는 느낌이 드시나요? 아니면 자주 목이 마르고 물을 비정상적으로 많이 마시나요? 이 모든 신호들은 몸의 밸런스가 무너졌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우리 몸의 면역력을 결정하는 근원은 유전, 환경, 그리고 생활 습관입니다. 이 세 가지 중에서 바꿀 수 없는 유전이나 환경 대신 매일의 생활 습관은 투자와 노력으로 관리할 수 있죠. 생활 습관 관리는 수면, 스트레스, 음식, 그리고 체온 높이기와 우리 몸의 칠십 퍼센트를 구성하는 수분 관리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사십 대 이후에는 습관적으로 마시는 커피 대신 따뜻한 차로 몸의 근본적인 밸런스를 잡아야 합니다. 따뜻한 차는 무너진 몸의 밸런스를 회복하는데 다음과 같은 이유들로 도움을 줍니다. 첫째, 따뜻한 수분 공급은 혈액순환을 돕고 몸속 노폐물 배출에 기여합니다. 둘째, 따뜻한 차가 몸의 중심 온도를 높이는 데 도움을 주어 대사작용에 활력을 더합니다. 셋째, 차를 음미하며 마시는 행위 자체가 스트레스와 긴장을 완화시킵니다. 넷째, 저녁 시간 편안하게 마시는 차는 깊은 잠을 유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이처럼 차 마시는 습관은 혈액순환, 노폐물 배출, 체온 조절, 스트레스 완화, 숙면에 도움을 주죠. 그럼 어떤 차를 마시는 게 좋을까요? 몸을 생각한다면 면역을 높이는 베타글루칸과 강력한 항산화 효과를 내는 폴리페놀이 풍부하게 들어있는 차가버섯차를 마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데 차가버섯을 고르실 때는 최상급 차가버섯을 고르고 마실 때도 제대로 잘 마셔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핵심 성분들이 제대로 함유되어 있지 않아서 비싼 돈을 쓰고도 기대했던 효능을 못 보시는 뼈아픈 결과를 낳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